안녕하십니까, 시골아재입니다. 최근 조국혁신당 성비위 사건과 최강욱 전 의원의 발언 논란을 보면서 우리 사회가 얼마나 구조적 문제에 취약한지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이번 사건의 본질은 강자의 인권과 약자의 인권이 제대로 균형을 이루지 못하는 구조적 문제에 있습니다. 사실관계가 명확하게 드러났음에도 가해자의 인권은 강조되고 피해자의 권리는 뒷전으로 밀려나는 현실. 이 때문에 사회적 신뢰는 흔들리고 불필요한 2차 가해와 갈등이 반복됩니다. 최강욱 전 의원 발언도 이런 구조적 맥락 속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문제, 개돼지의 생각 같은 표현은 사실관계를 확인하자는 취지와 상관없이 피해자에게 또다시 상처를 주고 불필요한 논쟁과 오해를 확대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여기에 페미니즘과 젠더 갈등이 얽히면서 상황은 더 복잡해집니다. 여성 인권을 보호해야 한다는 명분은 분명 필요하지만 일부 과격한 흐름이 남녀 갈등 구도로 번지면서 남성들 사이에는 억울하게 몰릴 수 있다는 불안과 방어 심리가 생깁니다. 결과적으로 정치적 사건이 사회적 논쟁으로 비화하고 본질은 흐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구조적 문제는 단순히 정치권 논란에 머물지 않습니다. 강자 약자 불균형과 젠더 갈등은 남성의 결혼 기피로 이어지고 결혼 자체가 줄면서 출산율이 급감하는 연쇄 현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국제 결혼 증가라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정치와 젠더 문제의 불균형이 국가적 인구 구조와 사회적 안정까지 흔드는 상황이 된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단순합니다. 인권은 선택적으로 적용되는 것이 아니다. 가해자도 법적 절차 속에서 존중받아야 하지만 피해자는 더 두텁게 보호받아야 합니다. 사회적 신뢰를 지키고 불필요한 갈등을 막는 길은 감정보다 이성, 편가르기보다 사실입니다. 민주진보진영 지지자부터 일반 시민까지 모두가 사실을 지켜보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책임있게 행동하는 지혜로운 국민이 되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